16점 감방 안에서의 나눔의 기적. 어떤 신실한 신자가 그만 감옥에 갔습니다. 거기선 보급이 나오는데 힘센 사람이 물품들을 다 독점을 하며 다 쓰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 한사람만 풍족하고 나머지는 궁핍하게 사는 불평등이 생깁니다. 그래 이 신자가 제안을 하길, 각자의 필요대로 나누어 씁시다. 이렇게 왕초에게 반항을 하니 속된 말로 뒤지게 맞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온화함으로 성령받은 은혜의 자처럼 삶의 모범을 보이니 감동을 받아서 물품을 나누었습니다. 풍족하지는 않지만 결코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의 문제나 이 세상의 문제도 8대 2의 파레토의 법칙입니다. 한 사람이 풍요롭게 살려면 500명이 필요하답니다. 소수의 사람이 많은 재물과 영향력을 가져서 다수의 사람들이 궁핍하고 힘들게 사는 건 동서고금을 막론합니다. 이런 세상살이에 공산주의는 강제적으로 뺏어 공평하게 분배하자고 합니다. 그럼 신자의 소망이 뭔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은혜를 받아 생명과 영적인 기쁨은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나누어 주니 더 큰 공동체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자기의 것을 자기 것이라 하지 않고 각자 남는 것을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베푸는 위대한 공동체 의식이 본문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은혜의 현장, 그것이 기독교인들의 삶의 모습 속에 드러나야 하겠습니다. 같은 성경을 읽어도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한국 교회의 여러 문제들을 보면 이런 영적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모른 채 합니다. 또 값싼 은혜라는 명목으로 혹은 갑질을 하는 값싼 은혜자의 삶을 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힘입어서 비움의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로서 채워지는 성령의 깨우치심을 실천하길 소원합시다. 그렇다고 궁핍하게 살자는 것이 아닙니다. 가끔 보면 기부를 과하게 하면서 정작 자신은 빈궁하게 사는데 기부도 적정선에서 해야 합니다. 자족하는 자발적인 은혜, 그러한 작은 지상 천국의 모습을 깨달은 바처럼 이루어길 기원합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